최신 마이크로닉스 WIZMAX 더블유 백일 피 사 세대 광축 완전 방수 PBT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광축 스위치로 빠르고 정확한 타건감이 느껴지며 무한동시 입력과 숫자키 포함으로 게이밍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PBT 재질의 키캡은 내구성과 고급스러운 촉감을 제공하며 완전 방수 기능으로 오랜 사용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손쉬운 관리와 quick swap, 핫스왑 기능이 더해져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으며 깔끔한 마감과 귀여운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가성비와 품질, 키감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가정이나 사무실, 게임 환경 모두에 이상적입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만족도를 높이는 이 제품으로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